알피쿨 MK 시리즈 다용도 차량용 냉장고는 여행이나 캠핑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크기와 용량이 다양해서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아주 실용적입니다. 특히 에너지 효율성도 고려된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이라 AS는 국내에서 불가능하지만 고객센터를 통해 하자 처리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 냉장고 덕분에 여름철에도 시원한 음료와 신선한 음식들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답니다. 알피쿨 K25 다용도 차량용 냉장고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12V 전원으로 작동되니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름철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에 딱이죠. 크기와 용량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필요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단, 해외에서 직배송되는 제품이라 AS가 국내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점은 미리 알고 계셔야 해요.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으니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. 알피쿨 T 시리즈 차량용 냉장고는 캠핑이나 여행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가정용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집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소비 전력도 적당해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영하로 잘 떨어져서 음식과 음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사용해보니 소음도 적고 설정 온도에 따라 얼음도 잘 얼더라고요. 여름철 더위 속에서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다만 AS가 국내에서 불가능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